타석에서 터뜨립니다. 시즌 십삼 호 홈런.
지금은 어느 정도 최정 선수가 노리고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유신고 시절 투타 모두에서 재능을 보이며 우수 투수상과 최다 안타상을 동시에 휩쓴 선수가 있었습니다. 투수뿐만 아니라 포수, 내야수, 외야수 등 거의 모든 포지션 소화가 가능했고 투수로 만루 홈런을 맞으면 타자로 만루 홈런을 치며 되갚아주던 만화 주인공 같은 남자. 이천오 신인 드래프트에서 에스케이 와이번스는 이 초고교급 재능 야구 천재 최정을 일 차 지명했고 그렇게 전설은 시작됩니다. 만 십팔 세 이 개월의 나이로 프로 데뷔 첫 홈런을 쏘아올리며 데뷔 시즌 일 군 마흔다섯 경기를 소화한 그는 이듬해인 이천육 년부터 많은 출장 기회를 부여받습니다. 만 열아홉 살의 나이에 십이 홈런을 쳐내며 십 대의 나이에 두 자릿수 홈런에 성공했고 구대성을 상대로 배트가 부러졌음에도 스리런을 폭발시키는 괴력을 보여주며 소년 장사라는 별명까지 얻게 되었죠. 가능성을 보여줬던 타격과는 별개로 수비는 일루 수비마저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천칠 시즌을 앞두고 김성근 감독이 부임하며 그의 커리어에도 큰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공포의 펑고를 견디며 수비 실력이 급성장했고 타격면에서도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을 넘기는 등 step up에 성공했죠. 그리고 직전 시즌 육 위에 그쳤던 에스케이 와이번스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통합 우승 챔피언의 자리에 올랐고 최정은 이른 나이에 첫 번째 우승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컨택에 눈을 뜬 이천팔 년 데뷔 첫 삼 할대 타율에 성공하며 백삼십삼 안타와 오피에스 영 점 팔구공을 기록했고 포스트 시즌에서도 클러치 능력을 발휘하며 최연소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가 되죠. 시즌 종료 후 더블유비씨 대표팀에도 발탁되었는데 무안타로 큰 활약은 없었지만 한국은 대회 준우승을 차지하며 황금기를 열었습니다. 이제 팀의 간판 스타, 어깨가 무거워진 최정은 시즌 초 부진한 모습을 보입니다. 오월까지 이 할 사 푼대를 넘기지 못했을 정도로 출발이 안 좋았는데 유월부터 감을 잡더니 후반기 오피에스 일 점 공이팔을 달성합니다. 아흔아홉 경기에서 십구 홈런을 기록한 채 시즌을 마무리했고 에스케이는 십구 연승 신화를 쓰고도 아쉬운 이 위를 기록하며 플레이오프에 나섭니다. 두산에 이 패를 당해 벼랑 끝까지 몰렸지만 이후 삼 연승 기적을 썼고 최정은 사 할 육 푼 일 리 이 홈런의 맹타를 휘두르며 한국 시리즈 진출에 공헌했죠. 떨어진 타율 그리고 아쉽게 놓친 이십 홈런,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기 위해 절치부심한 최정은 마침내 이천십 년 정확히 삼 할 타율과 이십 홈런에 성공합니다. 한편 에스케이는 벌떼 야구와 함께 다시 한번 리그를 압도했고 최정은 한국 시리즈 십일 타수 육 안타, 타율 오 할 사 푼 오 리의 대활약으로 팀의 통합 우승을 이끕니다. 만 이십삼 세 시즌에 벌써 세 번째 우승 반지를 손에 넣는 순간이었죠. 아시안게임 금메달 멤버가 되며 병역 특례까지 얻은 최정은 최고가 되기 위해 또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이천십일 시즌 타격폼 변경으로 초반 부진하기도 했던 최정은 정신을 차리고 유월부터 살아납니다. 엘지전에서는 포수로 기용되는 일도 있었는데 이전에 투수로 등판한 적이 있었던 그가 고교 무대가 아닌 프로에서도 내야수, 포수, 투수를 모두 경험한 거죠. 또 올스타전에서는 구속을 백사십칠 킬로미터까지 찍으며 엄청난 어깨를 과시했고 타격에서도 여전한 생산력을 보여주며 이 년 연속 이십 홈런에 성공합니다. 삼성과 롯데에 이어 정규리그 삼 위를 차지한 에스케이는 기아와 롯데를 차례로 꺾고 오 년 연속 한국 시리즈라는 위업을 달성하죠. 그리고 시즌 종료 후 마침내 개인 첫 삼루수 골든글러브 수상에도 성공합니다.
시즌 내에서의 기복은 있었지만 최정은 꾸준한 성적을 뽑는 타자였습니다. 스타트가 좋지 못해도 언제 그랬냐는 듯 빠르게 올라섰죠. 사월에 이 할 삼 푼을 치니 오월에 삼 할 홈런 열 개를 쳤고 개인 첫 이십 홈런 이십 도루에도 성공하게 됩니다. 백사십이 안타와 팔십사 타점, 팔십오 득점 등 여러가지로 개인 한 시즌 최다 기록들을 여럿 만들어냈고 이 년 연속 삼루수 골든글러브의 주인공이 되었죠. 포스트 시즌에서도 맹타를 휘둘렀지만 이번에도 한국 시리즈에서 삼성이라는 벽에 막히고 말았습니다. 이 시즌 후 이공일삼 더블유비씨 엔트리에 발탁된 최정, 사 강 이상의 성적이면 빠른 에프에이 자격 행사도 가능했지만 한국은 일 라운드 탈락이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리그로 돌아온 최정은 팀을 넘어 리그에서 손꼽히는 최고의 타자가 됩니다. 전반기에만 삼 할 삼 푼 오 리의 타율에 십팔 홈런 오십사 타점, 오피에스 일 점 공육사, 타출장 전부문 리그 일 위를 기록했는데 후반기 박병호가 대각성하며 엠브이피는 그의 차지가 되었죠. 그래도 리그를 대표하는 타자 중 하나로 군림한 최정은 이 년 연속 이십 이십에 삼 년 연속 삼루수 골든글러브를 따내며 에스케이를 지탱한 절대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에프에이를 앞두고 칠억 원의 연봉에 재계약한 그는 부상으로 규정 타석을 채우지는 못했지만 여전한 장타력을 보여주며 시즌을 마감했고 에프에이 최대어로 거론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를 떠나기 싫었다는 말을 남기며 사 년 팔십육억, 당시 최고의 계약으로 잔류를 택하게 되죠. 최정은 이천십오 년에도 좋은 타자였습니다. 오피에스 영 점 구사삼에 더블유알씨 플러스도 백사십이가 넘었죠. 다만 이 시즌 그는 이천십사 년 삼백육십일 타석보다도 적은 삼백삼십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여러 잔부상에 시달리며 험난한 한 해가 되었죠.
좀 해를 끼치는 것 같아가지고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이 년 연속 부상으로 규정 타석을 채우지 못하며 그에 대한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이러한 우려를 모두 불식시킬 진짜 거포 모드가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 시즌 최정은 사십 홈런을 치고 홈런 왕에 등극합니다. 삼십 홈런 시즌 모르겠고 바로 사십 라인으로 올라서는 클래스 지려버렸고 전후반기 사이좋게 이십 홈런씩 작렬시키며 폭발적인 활약을 펼쳤죠. 개인 통산 이백 홈런과 더불어 사십 홈런 백 타점 백 득점 시즌. 최정은 진짜였고 그의 홈런 레이스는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여기 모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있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 최정은 사월 한 달간 십이 홈런을 기록하는 괴력을 보여주며 순조롭게 출발합니다. 잠깐 오월에 쉬더니 유월 다시 월간 십이 홈런 이십구 타점으로 전반기에만 삼십 홈런을 찍어버리죠. 큰 기대를 받으며 나선 올스타전 홈런 레이스에서 홈런 한 개에 그쳤던 그는 본 경기에서 연타석 홈런으로 진가를 드러내며 미스터 올스타에 선정됩니다. 이 시즌 최정의 최종 성적은 백삼십 경기 출장 타율 삼 할 일 푼 육 리, 사십육 홈런 백십삼 타점, 단연 리그 최고의 타자였고 케이비오 삼루수 최다 홈런 기록을 완성한 전설적 시즌이었습니다. 삼루수 부문 골든글러브는 당연했고 관건은 엠브이피였는데 이십 승을 거뒀던 우승팀의 에이스 양현종이 수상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어느덧 에프에이 계약 마지막 해, 최정은 삼백 홈런 및 최연소 천 타점이라는 대기록 도전에 나섰고 여전한 파워를 보여줍니다. 타율이 낮고 홈런 대비 타점이 적다는 아쉬움은 있었지만 그래도 전반기 이십구 홈런으로 개인 통산 삼백 홈런에 성공했죠. 그러나 칠월 말 허벅지 근육 손상으로 이탈했고 돌아온 뒤 부진에 빠지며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볼삼비도 좋지 못해 커리어 로우급으로 평가를 받았음에도 오피에스는 영 점 구가 넘었고 순장타율은 리그 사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에스케이가 정규리그 이 위를 차지하며 나서게 된 플레이오프. 최정은 맹활약하며 팀의 한국 시리즈 행에 공헌했고 이 흐름만 이어간다면 후반기 부진의 아쉬움을 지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 이상으로 너무도 부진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가 시리즈 전적 삼 승 이 패로 앞선 육 차전 구 회 초 투아웃 한 점 차로 뒤진 상황에서 그전까지 한국 시리즈 십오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있었던 최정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상대는 린드블럼, 그리고 최정은 자신이 왜 에스케이의 심장인지를 모두에게 증명합니다.
육 구 왼쪽 담장 넘어갑니다.
모두가 칠 차전을 생각했던 상황, 최정이 벼랑 끝에서 팀을 구했고 십삼 회 초에 터진 한동민의 홈런과 함께 에스케이는 기적같은 우승에 성공하게 됩니다. 에프에이로 사 년간 연평균 삼십사 점 오 홈런을 날리며 대활약을 보여준 최정은 두 번째 에프에이에서 육 년 최대 백육억 원의 계약을 맺으며 에스케이 와이번스 원클럽맨을 향해 나아갑니다. 사월 역대 최연소이자 케이비오 열일곱 번째 천타점 고지에 올랐고 오월엔 팀의 레전드 박경완의 홈런 기록을 뛰어넘죠. 유월엔 타율 사 할 사 푼 칠 리, 십 홈런 이십육 타점이라는 괴물같은 성적으로 월간 엠브이피를 차지했고 올스타전에서는 작업복을 입고 홈런 공장장으로 변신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했죠. 이후 통산 천 득점 고지도 밟았고 삼십 홈런 백 타점에 일씩 모자라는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합니다. 이듬해엔 주장으로 선수단을 이끌었고 다시 삼십 홈런 시즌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양준혁을 넘어 통산 홈런 순위 이 위에 랭크되었고 골든글러브 수상에는 실패했지만 여전히 리그 최고의 삼루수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신세계그룹이 구단을 인수하며 에스에스지 랜더스로 바뀐 팀명 아래 커리어가 이어지는데요. 인천의 상징적 존재답게 팀 창단 후 개막전 첫 타석에 홈런을 쳤고 삼 안타의 멀티 홈런 경기까지 완성하며 화끈한 출발을 알립니다. 이후 잠깐 부진한 흐름도 있었지만 오월 이후 살아나며 칠월까지 홈런 스무 개를 쳤고 리그 홈런 순위 최상단에 그의 이름이 있었죠. 그리고 시월 최정은 사백 홈런을 달성합니다. 이 대기록과 함께 서른다섯 개의 홈런을 치며 리그 홈런왕에 올랐고 에스케이든 에스에스지든 최고의 타자는 자신이라는 것을 제대로 증명했죠. 여든네 개의 볼넷을 얻으며 타출갭도 좋았고 삼 루수 골든글러브를 차지하며 시즌을 마무리합니다. 어느덧 프로 열여덟 번째 시즌, 최정은 초반부터 쾌조의 타격감을 보이고 팀도 개막 십 연승을 달립니다. 공인구 반발 개수 여파로 홈런 개수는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해결사 역할을 수행했고 유월 버닝에 성공해 타율도 끌어올립니다. 팔월 역대 최연소 이천 경기 출장을 달성했고 구월 엘지전에서는 사 년 전 한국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극적인 동점 홈런으로 칠 년 연속 이십 홈런 고지를 점령하죠. 그 후 몸에 맞는 공으로 이탈하기도 했고 여러모로 컨디션이 좋지 못했지만 충분히 훌륭하고 영양가 있는 활약을 펼친 최정은 에스에스지의 정규 시즌 wire to wire 우승을 이끈 주역이 되었습니다.
한국 시리즈에서도 일 차전 홈런 포함 사 출루 경기를 했는데 패배, 사 차전에서는 멀티히트의 삼 타점 경기를 하고도 팀 패배를 막지 못했던 최정이었지만 오 차전 패색이 짙던 팔 회 추격의 투런포를 날렸고 이것이 김강민의 끝내기 삼 점 홈런으로 이어지며 시리즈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옵니다. 그렇게 에스에스지는 통합 우승을 차지했고 최정은 삼루수 골든글러브와 함께 아름다운 시즌을 완성합니다. 이공이삼 더블유비씨 엔트리에 발탁되며 프리미어 십이 이후 사 년 만에 태극마크를 달기도 했던 최정은 이천이십삼 시즌 케이비오 통산 이천 안타를 달성합니다. 약속의 유월엔 삼 할 육 푼의 타율과 십일 홈런으로 월간 엠브이피에 오르죠. 열여덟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과 개인 천사백 타점 등 굵직굵직한 기록들과 함께 리그 최고의 타자 중 하나로 군림합니다. 후반기 홈런 페이스가 줄어들긴 했지만 최종적으로 장타율과 오피에스 리그 일 위를 차지했고 이승엽의 케이비오 최다 득점 기록을 넘어서는 등 나이가 무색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어느덧 두 번째 에프에이의 마지막 해를 맞이하게 된 최정. 이제 이승엽의 최다 홈런 기록까지는 아홉 개가 남았습니다. 대기록에 대한 부담을 빠르게 벗어나고 싶었던 그는 삼월 사 홈런에 이어 사월에도 홈런 페이스를 끌어올립니다. 마침내 사월 이십사일 최정이 이승엽을 넘어 새로운 전설의 문을 엽니다. 십구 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 그리고 케이비오 역대 최다 사백육십팔 홈런. 대기록을 쓰고 오월에 살짝 부진하기도 했지만 역시 유월 오피에스 일 점 일삼공으로 부활했고 시즌 막판에는 팀을 오 위 결정전으로 이끄는 연타석 홈런쇼를 펼치기도 하죠. 최정의 활약에도 랜더스는 오 위 결정전에서 패배했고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나 최정이라는 두 글자만큼은 한국 야구 역사에 다시 한번 새겨졌고 만 삼십칠 세 시즌에 삼십칠 홈런을 만들었죠. 비록 엠브이피 김도영의 존재로 골든글러브 수상은 못했지만 계약기간 육 년 동안 한 시즌 평균 더블유에이알 오를 넘기면서 백육억 원이라는 금액을 값싸게 만들었고 시즌 종료 후 사 년 백십억 전액 보장 조건으로 개인 에프에이 총액으로만 삼백억을 돌파하게 됩니다. 오백 홈런까지 다섯 개만을 남겨둔 이천이십오 시즌 개막을 앞두고 몸에 이상이 생겨 개막 엔트리에서 빠진 최정은 오월이 되어 일 군에 복귀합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복귀 첫 타석부터 선제 투런포를 날려줍니다. 복귀 후 네 경기 만에 삼 홈런으로 팀 내 홈런 선두가 되었고 오월 십삼일 엔씨에게 두 점 차로 뒤진 육 회 풀카운트에서 라일리의 공을 받아쳐 동점 투런을 기록합니다. 역대 최초 케이비오 오백 홈런을 달성하는 순간이었죠. 이 홈런은 팀의 승리로 이어졌고 최정 복귀 후 랜더스는 상승세를 타게 됩니다. 통산 다섯 번의 우승과 여덟 번의 골든글러브, 세 번의 홈런왕까지 랜더스 영구 결번을 예약해놓은 이 전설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한국 역사상 최고의 삼루수입니다. 최정이 세운 케이비오 통산 오백 홈런은 앞으로 깨지기 힘든 불멸의 기록으로 남을 수 있으며 앞으로 남은 계약 기간을 생각했을 때 육백 홈런 고지도 꿈은 아니죠. 특유의 꾸준함과 프로의식으로 모두의 우려를 불식시키며 최고의 자리를 유지했고 지명타자가 아닌 풀타임 삼루수를 계속 소화해주며 이런 성적을 남겼습니다. 한국에서 이룰 수 있는 대부분의 타이틀을 따낸 최정이지만 엠브이피와는 연을 맺지 못했다는 점이 아쉬운데요. 하지만 운이 따라주지 않았을 뿐 그가 리그 최고의 타자로 군림했다는 사실은 야구 팬들의 뇌리에 분명히 남아있습니다.
삼 할에 이십 홈런 이십 도루가 가능했던 호타준족 유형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던 최정은 장타에 집중하는 어퍼 스윙을 통해 홈런 타자로 스타일을 바꿨고 이천십육 년 이후 리그 최고의 슬러거로 성장했습니다. 물론 삼진도 많았고 기복도 심했습니다. 그래도 시즌이 끝났을 때 오피에스는 영 점 구가 넘어 있었고 타격 스타일의 변화는 많은 나이에도 전성기급의 기량을 유지하게 하는 바탕이 되었습니다. 케이비오 누적 스탯의 최강자 최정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나갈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더욱더 흥미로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